카피맨 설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선택사항 그대로 다음 눌러주세요. 설치에는 시간이 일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작업 관리자에서 메모리 씨피유가 팔십 퍼센트 이상 뜨시는 분은 컴퓨터 최적화가 필요합니다. 컴퓨터가 최적화가 안 되어 있으면 작업 속도에 제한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. 카피맨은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. 파워 빅파워를 찾는 기능과 북마크에 저장한 몰에 삼 일 내 팔린 상품을 가져오는 기능입니다. 설치가 완료된 후 오케이 버튼이 나오면 확인을 누른 후 다시 재실행. 크몽에서 받은 라이센스 키를 등록해줍니다. 이메일과 크몽 주문 번호도 같이 넣어줍니다. 카피맨을 껐다가 재실행해줍니다. 북마크가 저장된 브라우저를 선택 후 가져오기를 누릅니다. 가져온 북마크 폴더를 선택 후 베스트 상품을 가져옵니다. 가져오면 엑셀이 자동으로 열립니다. 안 열리면 설정 추출 폴더 열기 추출 결과에 모두 들어가 있어요. 이미지 유알엘을 복사 후 멀티플에 열어줍니다.